법률상담 공작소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우실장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만일 전남편과 이혼을 하기 전에 다른 사람과 사이에서 자녀를 출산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친생부인 허가 신청이 아닌 친생부인 소송을 해야 합니다. 즉, 전남편을 상대로 소송을 해야 하고, 그러하기 때문에 친생부인 허가 신청과 달리 전남편에게 무조건 소장이 송달되어야 합니다. 친생부인 허가 신청은 법원에 따라 다르지만 전남편 모르게 진행도 가능하긴 하지만 친생부인의 소의 경우에는 전남편에게 무조건 송달이 되어야 합니다. 친생부인 허가 신청은 전남편과 이혼을 한 후 삼백 일 이내에 자녀가 태어난 경우에 하는 것이고, 친생부인의 소송은 전남편과 이혼을 하기 전에 자녀가 태어났다라고 하면 무조건 소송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냥 본인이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주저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최악의 경우에는 구청이나 시청에서 직권으로 전남편의 호적에 등재를 시킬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자녀가 태어났다라고 하면 일단 하루빨리 친생부인의 소송을 한 후 법원에 소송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절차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출생신고 연기 신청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해야 자녀가 전남편의 호적에 등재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친생부인의 소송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친부와 해당 자녀가 유전자 검사를 한 후 소장을 접수해야 합니다. 관할 법원은 자녀가 현재 거주하는 주소지, 즉 친모의 초본상 주소지의 가정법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친생부인의 소송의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소요되는 시간은 최소 사, 오 개월 이상 소요가 됩니다. 만일 전남편이 소장을 한 번에 받지 않게 되면 소요되는 시간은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자녀의 출생신고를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일단 자녀가 태어나면 바로 유전자 검사를 해야 하고, 그 결과지가 나오면 소장을 바로 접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남편이 초본상 주소지에 낮 시간에 잘 있지 않는다라고 하면 전남편의 회사나 또는 시댁 주소로 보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남편이 소장을 한 번에 받지 않아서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남편의 입장 이런 것들은 일단 고려하지 않고 최대한 빨리 어느 곳이든 소장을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송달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남편이 소장을 받고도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상대방이 소장을 받은 후 사십 일 정도가 지나서 법원에 변론기일을 지정 신청해달라고 요청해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걸 제출하면 법원은 그냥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빨리 변론기일을 지정해 주게 됩니다. 전남편이 한 번에 받아주고 기일 지정 신청을 해서 빨리 소송이 진행되더라도 아무리 빨리 소송이 종결되려면 최소 사, 오 개월 이상 소요가 되고 최종 출생신고까지는 거기서 한 달이 추가로 걸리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현재 본인이 친생부인의 소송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주저하지 마시고 하루빨리 친생부인의 소송을 진행하시고 그 과정에서 그냥 있지 말고 법원에 빠른 진행을 해달라고 요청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자녀의 출생신고를 하루라도 빨리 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친생부인의 소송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것은 법률상담공작소 블로그를 확인하시거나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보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